안녕하세요. 카니발 특장 제작의 진심인 남자 스타리무진 대표 김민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 성남에 사신 구독자분이신데, 이분 같은 경우는 저희한테 평소에 차도 다니면서 차박을 좀 많이 할 것 같다, 2열이 회전 시트를 넣어주시고 침대 시트는 뭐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닝, 무시동 히터를 넣어달라, 그렇게 요청을 하셔서 오늘 제작이 다 끝났습니다. 곧 있으면은 고객님께서 차량을 인수하러 오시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잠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은 저희 침대 시트가 완전히 평탄화가 돼 가지고 사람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있습니다. 릴렉션 시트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은 회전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인 시트로 하시라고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분 같은 경우는 뒤에 사람 태우는 비중보다는 차박을 하고 캠핑을 하고 가족들하고 그런 생활이 많으실 것 같다고 요청을 하셔서 이렇게 세팅을 하셨습니다. 보시면 지금 제가 의자를 회전을 시켜 놓은 상태거든요. 2열을 이렇게 시트를 회전시켜 놓고 침대 시트를 만들어 놓으면 공간 확보가 더 돼요. 키가 2m도 넘으신 분들이 눕기도 편하고 공간 활용도 더 좋습니다. 차박을 했을 때 아무래도 이쪽이 더 유리하겠죠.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은 무시동 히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시동 히터가 들어가 있어서 고객님께서 날씨가 추우실 때 차박하기 편하시게 요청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달아드렸습니다. 더운 바람은 이쪽에서 나오기 때문에 따뜻하게 차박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무시동 히터를 넣고 차박을 하실 경우는 이산화탄소 경보기를 꼭 구비하셔가지고 사용하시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고객님께서 어닝도 이렇게 설치를 하셨어요. 내가 원하시는 어닝이 있다, 그 제품을 주문 제작을 주실 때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그 제품을 구하다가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리무진의 어닝의 큰 장점은 뭐냐면 어닝 브라켓을 달 때 골조하고 연결을 해요. 그래서 어닝이 상당히 튼튼합니다. 그 점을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스타리무진을 선택하신 계기가 실내 공간 큰 거, 기본적인 사운드 시스템이 어느 정도 갇혀 있다는 거, 침대 시트, 회전 시트, 모든 게 고객님이 원하시는 이상에 딱 적합하게 맞춰졌다. 그런 조건들이 부합해서 저희 스타리무진을 선택을 하시고 계약을 하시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간단히 소개를 끝내도록 하겠고요. 고객님 오시면은 차량을 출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설명드릴게요.
꺼진 상태예요. 의자를 회전시켜 놓고 실내에서 문을 열 때는 이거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닫힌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게 무시동 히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얘를 기계 꾹 누르면은 on이 나와요. 지금 온도 설정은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여기서 더운 바람이 나와서 이 내부를 따뜻하게 해주는 거죠. 이거만 틀어도 좀 훈훈할 거예요. 근데 요거 사용하실 때 꼭 이산화탄소 경보기도 같이 사용을 하시고요. 만약에 바닥을 좀 따뜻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요즘 저 같은 경우는 12V 요를 쓰거든요. 근데 220도 쓸 수 있는데 12V가 아무래도 전기 소모량이 좀 적으니까 그게 좀 나을 거예요. 저도 써봤는데 괜찮아요. 그리고 이쪽 여기는 이거 테일등, 테일등은 여기 이렇게 불이 들어오잖아요. 테일등이고, 그리고 차 안에 있을 때 창문 내리고 싶으실 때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때는 요거 윈도우 키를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창문 내릴 수 있어요. 원래가 이게 없으면은 창문을 내리고 싶을 때는 앞에 가서 스위치를 한번 누르든지 그런 식으로 일련의 행동들을 해줘야 되는데 그럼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달아놓은 거거든요. 얘는 인버터라는 거는 얘를 만약에 뒤에서 켰어요. 그럼 TV에서 앞에서 끌려고 하면 안 꺼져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쓰셔야지 돼요. 어닝은 얘는 끼실 때 여기 홀에 여기다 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를 빼시잖아요. 얘를 눌러주고 그냥 쑥 넣으면 돼요. 이해하시죠? 이것도 여기 지금 칸이 하나 더 있어요. 칸도 똑같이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여기다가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빼서 쭉 밀어넣고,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냥 이 상태에서 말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닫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끝. 요거 뒤에 두 개를 누르잖아요. 요거 두 개. 그러면 얘가 이제 시트 버전이에요. 이게. 그러면 시트가 이렇게 올라가고 얘가 자동적으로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원하는 위치에 놓으시면 되는 건데, 폴딩하거나 침대로 쓸 때는 요거 두 개를 눌러주세요. 요거 두 개. 또 이렇게 내려갔죠. 이 상태에서 침대를 만드시거나 폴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폴딩을 할 때는 이렇게 여기다가 짐을 더 실을 수도 있겠죠. 침대, 그러니까 얘를 뒤로 네, 됐어요. 네, 모양 있죠. 이런 식으로 앞뒤 왔다 갔다 하면서 공간을 맞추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맞춰졌잖아요. 얘도 이렇게 어느 정도 기울기가 돼요. 이런 식으로 전체가 이제 이 방석이 높잖아요. 높으니까 여기서는 방석을 다시 밑으로, 반대로 방석을 더 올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앉는 것마다 시트 공간이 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조정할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2열 시트 지금 설명해 드릴게요. 얘는 앞으로 왔다 갔다 이렇게 왔죠? 맞죠? 이 레바 얘를 당기면 이쪽으로 밀리는 거예요. 회전은 여기 밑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만약에 뒤에 공간을 조금 확장해서 쓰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상태에서 일로 더 가면 되는 거고, 침대가 밀리면 더 뒤로 가는 거고, 근데 5명 6명 탄다 그럴 때는 얘를 빼서 의자를 옆으로 밀어주고 여기까지 맞출 수가 있어요. 뭐 네모 컵홀더야 어차피 이거 누르시면 되니까.
네.
테이블도 이렇게 누르면은 나오는 거니까.
발판하고 테이블. 여기 식판 놓고 여기 핸드폰 충전도 되고.
이거는 각도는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핸드폰은 올리시면은 네, 무선 충전. 만약에 지금 여기서 켰잖아요. 저 뒤에서 누르면 안 꺼져요. 인버터는 둘 중에 하나. 이해하셨죠? 네. 얘는 메인 볼륨인 거고,
기억을 못합니다. 목이 메어와 눈물이.
이렇게 음량을 이제 얘는 그냥 독립된 오디오라고 보면 돼요. 얘는 아예
차량 자체 스피커는
그것도 되죠. 음성인식. 예를 들어서 뭐 오늘 날씨 알려줘 그러면은 오늘 날씨 음성으로 나와요. 오늘 인천 날씨 알려줘.
오늘 인천의 예상 최고기온은 27도, 최저기온은 17도이며 곳에 따라 구름이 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현재 기온은 26도이며 곳에 따라 구름이 끼어 있습니다.
이 느낌하고 넷플릭스 들어가서 영화 보는 느낌하고 또 달라요. 이거는 이제 여기 조명인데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이게 좀 바뀌어요. 뭐 액션 주는 건데 그렇게 쓸 일은 없을 거예요. 이건 금고 있는데 새 거 있는 거 아직 설명 드릴게요.
네.
하나, 됐어요. 네, 다 됐어요. 이제요. 된 거예요. 얘가 원래 카드키가 있어요. 카드키가 있는데 법인은 카드키를 못 써요.
아, 카드키를 쓸 생각은 없고요.
네. 이제 오토 파킹 이제 왔다 갔다 이제 하시려고 하면은 얘를 두 번 눌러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얘를 시동을 켜줘요. 켜지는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거 뒤로 누르면 빼면 이게 상당히 편안하거든요. 이게 전진, 이게 후진. 다 썼으면은 끄고 끄시면 돼요. 캠핑을 좋아하시나 보네요.
그쵸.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이동식 오피스 형태의 모습으로도 이걸 활용을 하려고 산 거예요. 그래서 미팅을 하고 중간에 테이블을 넣어야 되는 상황이라서.
네. 아, 회전을 해야 되니까.
그렇지. 그래서 회전으로 굳이 넣는 거예요.
네.
회의도 하고 사무실 겸으로 같이 쓰려고.
아, 그렇게.
예, 예. 여기저기 비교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다 가봤어요. 전시장 웬만한데.
아, 그러셨어요?
네네.
그럼 저희 거 선택하신 이유가? <laughs>
다용도로, 그러니까 캠핑 겸 뭐 이렇게 저렇게 다용도로 더 가능성이 있어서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네.
네, 감사합니다. 갈게요.
예, 예. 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